저는 늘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41장 10절을 언제나 외우고, 그 다음에는 시편 91편을 외웁니다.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나의 의리하는 하나님이니 저가 나를 세 사냥꾼의 오물에서 극한 염병에서 건지실 것입니다. 그가 그 깃으로 나를 덮으시니 내가 그 날개 아래 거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니 밤의 놀램과 낮에 흐르는 살과 흑암 중에 행하는 염병과 백주에 황폐케 하는 파멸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긍정적인 말씀을 자꾸 외웁니다. 어찌한지 긍정적으로 내가 생각해야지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나는 죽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는 여러분이 말씀을 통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할 때 여러분에게 임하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하지 않고는 긍정적이 될 수가 없어요. 성경 말씀만이 여러분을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말씀이 생각을 변화시켜주는 것입니다. 나는 못한다, 안 된다, 할 수 없다, 나는 병자다, 나는 버림받았다 했으면 저 절대로 목회 못했습니다. 이 5대양 6대주를 다니면서 복음 전하지 못했어요. 여러분, 병이 한두 가지입니까? 당으로 말미암아 저혈당이 오면은 정말로 기가 막히게 고통스럽습니다. 한 번은 일본에서 부흥회하고 비행기에 탔는데 비행기 안에서 저혈당이 와가지고서 죽을 뻔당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당뇨병 환자는 내가 안수하는 쪽쪽 낫는다고요. 그 다음에는 또 제가 파킨슨 병이 와가지고서 온몸이 떨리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기 위해서 나에게 지극히 약하게 만들어 놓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와서 건강한 사람 10배, 20배 더 일을 하게 만들어진 것입니다. 나하고 같이 부흥회 해외 출장을 가서 집회를 하면은 돌아오면 나 같이 간 장로님과 주의 종들은 다 늘어집니다. 며칠 일어나지를 못해요, 누워서. 나는 그 이튿날 또 예배 인도하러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그 약함을 극복하게 만들어주십니다. 그래서 생각이 말씀으로 달라져야 됩니다.
은혜 많이 받으셨다면 아멘이라고 댓글에 남겨주세요. 동영상 전체 보기는 동영상 하단 링크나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